최근 연구성과에 의하면 빙하기는 이백오십팔만 년 전부터 시작해 일만 이천 년 전까지 이어졌다고 하지요. 그래프에 나타나듯이 아프리카를 최초로 출발한 시기에는 기후하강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백만 년 전이 되면 약 삼 점 오 미터 정도 하강하는데요. 해수면 최저점을 마이너스 백삼십으로 잡고 단순 환산하면 약 마이너스 팔십 미터 정도 됩니다. 보수적으로 이십 미터를 더 빼면 마이너스 육십 미터가 되죠. 서해 황해의 평균 수심이 얼마 정도 될까요? 약 사십오 미터라고 합니다. 마이너스 육십 미터를 서해의 해조 등고선에 적용해보면 기원전 백만 년 경이면 바다의 절반 정도는 육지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빙하기 중에도 지금보다 훨씬 더운 간빙기가 주기적으로 있었죠. 그래프가 현재 기준선을 넘어가는 사십만 년 전이나 약 십이만 년 전에는 해수면이 지금보다 일 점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이상 높았습니다. 이 시기 중국 동부, 즉 황해 서쪽은 황하나 장강 등의 하구의 토사가 쌓이기 전이기 때문에 하북, 하남, 산동, 상해 일대 강소성은 해수면이 상승하면 내륙 깊숙이 해안선이 들어왔을 겁니다. 변동폭이 수십 미터에 달했기 때문에 고도차가 가파른 동쪽의 한반도의 낙동강, 영산강, 한강, 대동강 주변과 지금의 요하하구도 영향이 컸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백만 년 전 이후 활동한 베이징 원인이나 십만 년 전의 덕천인 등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해안선과 생태 환경에서 이동하고 머물렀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지금의 지도만을 배경으로 인류 이동사를 설명하면 직관적인 이해와 상식적인 추론이 어렵습니다. 하나의 예만 들어볼까요? 황해의 서쪽은 경사가 완만하고 동쪽은 상대적으로 가파름으로 한반도 쪽의 해수면 변동의 영향을 덜 받았습니다. 빙하기와 간빙기가 빠르게 교체하는 패턴이 반복되었다면 인류의 거주지 선택은 해수면 변동의 영향을 덜 받는 곳을 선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고도차가 적은 대륙 방향은 약간의 수위 변동으로도 수십 킬로미터가 빠르게 잠기기 때문이죠. 그런 이유로 최종 빙기가 끝나면서 급격히 해수면이 상승할 때 서해 문명권을 잃었던 주류 집단의 이동 방향은 동쪽의 한반도와 북쪽의 요령성 일대였을 겁니다.
긴급한 안전문제 다음에는 식량 확보 환경이 중요했겠죠. 구석기 시대인이 사냥과 채집 중심이었습니다. 서해 대평원은 극한적인 추위가 미치지 않은 북위 사십 도 남쪽입니다. 반면 고위도인 영국을 포함한 북유럽과 북아메리카 중부 이북 지역은 대서양 난류가 작동을 멈춘 상태여서 모두 빙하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끝이 보이지 않은 세계 최대의 건조 스텝 지역이 펼쳐진 한반도 서부 지역은 인류에게는 특별한 공간이었을 겁니다. 지금의 장강 하구 이북만을 기준으로 해도 몽골 대초원과 비슷한 약 백이십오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유럽 대초원, 미국 대초원에 이은 삼 대 대초원에 해당하는 면적이죠. 그런데 몽골은 고지대의 험준한 지형과 사막이 뒤섞여 있었지만 동아시아 대평원은 천이백 킬로미터를 달려도 동서고도차가 오백 미터, 남북 고도차는 백이십 미터에 불과합니다. 여기에 수많은 호수와 늪이 산재했습니다. 플라이스토세 동안 추울 때는 아한대, 더울 때는 아열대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혹독한 추위와 극한적인 더위를 모두 피할 수 있는 땅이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기후변화에 따라 해안선의 위치가 수백 킬로 이상 바뀌면 동물과 물고기의 사냥감도 변화가 있었을 겁니다. 기후변화를 반영한 이, 삼 종의 바탕지도만 추가되어도 빙하기에서 현세로 이어지는 인류 문명은 직관적인 설명과 이해가 어렵지 않습니다. 미래엔 교과서는 유일하게 빙하기 한반도 주변 해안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료를 근거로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보다 평균 팔 점 오 도씨 낮았고 한반도와 일본 열도가 연결되어 있었다고 소개합니다. 지도를 확대해 볼까요? 남해안과 큐슈 사이가 두텁게 육지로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혼슈와 홋카이도 사이의 쓰가루 해협, 홋카이도와 사할린 사이의 소야 해협 역시 육지가 두텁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동해는 완전한 내해이지만 면적은 크게 줄어들지 않은 모습이죠. 이제 동아시아사 과목을 보겠습니다. 주제 이의 선사문화 편에 배치했습니다. 금성 출판사 교재인데요. 세계사 교재와 달리 대륙붕 육지로 노출된 빙하기의 지도 위에 구석기 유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앞서 봤던 미래의 세계사 지도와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는데 발견한 분이 있을까요?
동해를 보시죠. 완전 호수처럼 육지가 두텁게 감싸고 있습니다. 울릉도까지 육지화되어 있습니다. 앞선 지도와 비교해보면 확연한 차이가 있죠. 동해 평균 수심은 거의 천칠백 미터 육박합니다. 삼천 미터 이상 되는 심해부 면적만 한반도의 일 점 사 배에 가깝습니다. 서해나 남해와 달리 대륙붕 자체가 거의 없다 보니 해수면이 삼백 미터 낮아져도 기본 모양의 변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천재교육 교재 역시 심하게 그려져 있네요. 특히 큐슈 남단과 대만 동남부 지역도 육지가 지나치게 확장되어 있습니다. 비상교육 출판사도 역시 잘못 표시된 지역이 같습니다. 그러나 시점을 만 팔천 년 전까지로 간 점은 돋보이네요. 반면 미래엔 지도는 대륙붕이 육지화된 시점을 일만 이천 년 이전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심각한 오류입니다. 빙하기 중에서도 해수면이 가장 낮았던 최종 빙기 극대기가 끝나는 시점과 빙하기 전체 플라이스토세가 종료되고 간빙기, 홀로세가 시작된 시점을 구분하지 못한 겁니다. 최종 빙기 극대기는 약 만 구천 년 전에 종료되죠. 해수면이 백이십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구간 중 어느 한 지점까지 내려간 시간입니다. 그리고 기온이 꾸준히 상승하다가 만 이천구백 년 전에서 만 천육백 년 전 사이에 다시 하강합니다.